인천시가 가치 재창조의 하나로 추진하고 있는 주권 찾기 프로젝트의 마지막 분야인 문화주권을 발표했습니다. 시는 그동안 열악했던 인천의 문화를 끌어올려 문화성시 인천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구자길 기자입니다.
인천의 문화는 상당히 열악한 수준입니다. 인천시의 올해 문화 예산은 전체 예산의 1.6%로 전국 지자체와 비교했을 때 최하위 수준입니다. 또 시립미술관뿐만 아니라 국립문화시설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이처럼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여건이 부족하다 보니 다른 지역 소비 비율이 53%에 달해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인천시가 열악했던 인천의 문화를 새롭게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문화가 넘치고 쇄도하는 도시로 문화성시 인천시대를 열어가겠다는 겁니다.
우리 문화가 시민 행복, 그 다음에 문화관광 산업, 그래서 미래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가겠다 하는 것이 궁극적인 문화성시의 목표요 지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문화성시 인천의 역점 사업으로 문화공간을 대폭 늘릴 예정입니다. 중구에 있는 아트 플랫폼을 확대시켜 신포시장과 차이나타운을 연계한 복합 문화벨트로 조성합니다. 문화와 쇼핑, 푸드가 어우러지는 새로운 공간을 만든다는 겁니다. 또 용현 학익지구에 시립박물관을 이전하고 시립미술관을 새로 지어 인천 뮤지엄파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OCI 부지의 일부 건물과 극동방송 건물 등을 공원으로 만들어서 그 지역의 문화시설을 직접화합니다.
학익역에서 바로 옆에 인접해 있는 지역으로서 이 시립미술관을 여기에 이제 건립을 하고, 미술관을, 그 다음에 시립박물관을 이쪽으로 새롭게 취해서 이쪽이 말 그대로 인천 뮤지엄 파크가 되도록 하는 계획을 내년부터 추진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인천시는 문화 발전을 위해 3개 분야 18개 사업을 추진합니다. 또 2020년까지 단계적으로 문화 예산 비율을 3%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NIB 뉴스 구자길입니다.